정성으로 키워낸 새빨간 딸기를 바닥에 쏟아버립니다. 잘 익은 딸기가 어지럽게 나뒹굽니다. 농촌을 돌며 딸기를 수매한 상인들이 하루 수백 킬로그램씩 그대로 버리고 있습니다. 고정 계약에 따라 울며 겨자 먹기로 사오긴 했는데 제빵이나 음료 등 가공업체들은 국산 딸기를 외면하기 때문입니다. 출하가 어렵다 보니 딸기를 갈아엎는 농가도 속출합니다.
가공회사에서 이제 식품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사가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폐기하는 수밖에.
가공용 수입 냉동 딸기의 가격은 국산 딸기의 절반 수준입니다. 게다가 2024년 수입량은 16,000여 톤으로 전년도보다 30% 넘게 급증하며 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국산 딸기 가격을 낮추려 해도 수입 딸기의 가격 경쟁력을 따라잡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양액 비용 그리고 딸기를 수확하게 되면 인건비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중국보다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봄까지가 대목인데 뾰족한 대응 방법이 없어 농가 손해는 갈수록 커질 상황입니다.
여름 과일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 아주 좋은 딸기들도 전부 냉동을 해서 이것들을 가공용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수익에 막대한 지장을.
이미 들어온 수입 딸기로 인한 물량 정체는 두세 달은 지나야 해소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 농촌에서는 따자마자 버리는 딸기로 인한 쓰레기 걱정까지 떠안게 됐습니다.